만약 당신의 회사 물건이 미국 국경을 넘을 때마다 10%의 세금 폭탄을 맞게 되고 이로 인해 전 세계 무역 증가율이 1.9%로 둔화된다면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불안해질까요? 국제통화기금은 2026년 세계 교역 증가율이 2025년의 2.6%에서 1.9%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며 이는 미국 관세 정책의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신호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항상 오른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복이 우리 삶의 시간표에 맞춰 작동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1989년 최고점에서 주식에 투자했던 일본 사람들은 30년이 넘도록 원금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시장은 살아남고 적응하며 성장하지만 그 안에 있는 개인들은 자신의 여정을 조심스럽게 항해해야 합니다. 지금 미국이 다시 꺼내든 카드는 바로 트럼프노믹스 2.0이라는 보호무역주의를 근간으로 한 새로운 통상정책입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관세율은 과거 스무트 홀리 관세법 이후 100여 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모든 수입품에 기본 10%의 세금을 매기는 보편적 상호관세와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50% 관세 등 주요 품목에 대한 대폭 인상 계획입니다. 트럼프는 관세 수입으로 세금을 대체하겠다고 주장하지만 경제학자들은 이 관세가 결국 물가 상승과 고용시장 약화를 통해 미국 소비자들과 기업들이 지불하는 세금일 것이라고 비판합니다. 이 정책의 문제는 단순히 관세율 자체가 높다는 것뿐만 아니라 정책의 세부 사항이 의도적으로 모호하다는 데 있습니다. 트럼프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유럽연합과의 무역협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묻자 "네, 세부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답하며 세부 사항은 제가 원하는 모든 것에 투자할 6천억 달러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의 모호함은 기업과 금융시장에 전례 없는 불확실성을 주입하며 실제 관세 부과 이전부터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세계화의 시대는 갔다. 그리고 지정학적 분절화의 시대다. 이는 경제적 수단이 정치적 목표를 위한 무기로 쓰이는 현상을 뜻합니다. 선진국들은 단순한 관세 인상을 넘어 탄소 규제와 핵심 원자재 통제라는 새로운 장벽을 세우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도입한 탄소 국경 조정 메커니즘은 탄소 배출량이 많은 수입품에 세금을 매기는 제도입니다. EU를 기점으로 영국도 2027년까지 탄소 국경세 도입을 천명했으며 미국 또한 탄소 배출량에 근거한 관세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EU는 심지어 지속 가능한 글로벌 철강 및 알루미늄 협상을 추진하며 비시장 경제국 중국 등을 견제하기 위한 지속 가능한 철강 클럽 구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경쟁의 핵심에는 핵심 원자재 통제가 있습니다. EU의 핵심 원자재법은 전기차 배터리 분야뿐만 아니라 전기차, 전기 모터 사용 제품, 가전 등 영구자석을 사용하는 주요 수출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이 법안 초안상 명시적인 차별 조항은 없지만 공급망 리스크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핵심 원자재의 소싱을 다변화하고 환경 ESG 정보관리 체계를 확립해야 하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이 무역 갈등이 초래하는 수요 둔화의 징후는 유가 시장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2026년물 가격이 단기물보다 비싸지는 콘탱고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의 공급 과잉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중 무역 갈등 재점화로 세계 1, 2위 원유 소비국인 미국과 중국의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유가 하락이 비용 절감의 기회가 될지 아니면 글로벌 경기 침체의 전조가 되어 물동량 급감으로 이어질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안개 속입니다. 현대경제연구원 HRI의 전망에 따르면 한국 경제는 2025년에 1.0% 성장률에서 벗어나 2026년에는 1.9%로 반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이 회복세의 내용물을 들여다보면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2026년 한국 경제의 성장 동력은 내수 회복에 있습니다. 민간 소비 증가세가 확대되고 장기간 침체했던 건설 투자가 정부의 활성화 노력으로 증가세 2.6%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제는 한국 경제의 심장인 수출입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2026년 한국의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 1.0%로 감소세가 확대되고 무역수지 흑자 부문은 457억 달러로 축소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미국 관세 부과의 영향이 2026년에 본격화되면서 생산 설비 확대 동기가 크지 않아 설비 투자 증가율은 1.5%로 소폭 둔화될 전망입니다. 경제 성장세가 잠재 성장률 수준 2% 내외로 복귀해도 고용의 질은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6년 신규 취업자 수 증감은 18만 명으로 제조업 및 건설업의 고용 부진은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청년층 취업자 수 감소세는 2022년 11월 이후 34개월 연속 지속되고 있으며 8월 기준 청년 실업률은 작년 동월보다 상승한 4.9%를 기록했습니다. 중앙은행은 금리 결정 과정에서 성장과 물가라는 핵심 경제 변수보다 부동산 시장과 가계부채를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는 통화정책이 재정정책의 경기 활성화 효과를 반감시킬 우려가 있다는 뜻이며 중앙은행에게는 거시적인 효과와 미시적인 효과의 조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약 관세 전쟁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가장 비관적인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면 어떨까요? 현대경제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이 경우 한국 경제 성장률은 1.1%포인트 감소 압력을 받고 취업자 수는 31만 3천 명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와 기업은 트럼프 통상정책의 제2라운드의 시작의 가능성을 고려하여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실행 능력을 점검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시장은 놀라운 발명품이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에게만 엄청난 부를 창출했습니다. 정부와 엘리트들은 복잡성 자체를 금융 속임수의 무기로 만듭니다. 수천 페이지의 세법과 전문 용어로 가득한 예산은 일반 국민이 돈의 흐름을 추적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죠. 인플레이션은 단순히 경제 현상이 아니라 정부가 당신의 돈을 가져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부담을 떠넘기는 가장 일관된 방법입니다. 한국의 국가부채는 2024년 현재 1100조 원이 넘으며 불과 20년 만에 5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이 빚은 결국 우리 세대와 우리 아이들이 갚아야 할 몫입니다. 이 불확실한 시대에 당신의 재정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당신 자신의 계획, 준비, 이해입니다. 워렌 버핏의 오른팔 찰리 멍거가 조언했듯이 첫 번째 1억을 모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첫 번째 1억이 투자 수익으로 만들어진다고 오해합니다. 아닙니다. 연 10%의 수익률을 가정해도 첫 번째 1억 중 67%는 당신이 직접 저축한 돈입니다. 따라서 충동적인 쇼핑이나 필요 이상으로 비싼 자동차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의 재정적 방패를 견고히 하려면 빚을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화폐 가치가 떨어질 때도 가치를 유지하는 실물 자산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금 같은 자산이 있겠지요. 2026년은 무역전쟁의 새로운 충격파가 본격적으로 다가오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을 믿되 검증하고 투자하며 보호하고 꿈꾸되 계획해야 합니다.